안녕하세요. 아담정원입니다. 오늘도 아담정원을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인데요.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지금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꼭 제 마음 같네요. 제 마음에도 지금 비가 내리고 있답니다. 제가 밖에서 식물을 키우고 있었는데요. 어떤 분이 그 식물을 다 가져가셨어요. 그러니까 전번 주 토요일 아침에 다 가져가셨더라고요. 경찰 입회하에 CCTV 확인도 끝났고, 그리고 접수장을 쓰다가 제가 멈춘 상태예요. 며칠 더 생각해 본다고요. 왜냐하면은 이 식물을 가져가신 분을 찾았을 때 만약에 그분이 생계가 어려운 분이시라면은 그 또한 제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아 갖고 접수장을 쓰다가 멈춘 상태인데요. 아무튼 3일째 이렇게 기분은 별로 즐겁지도 않고 그렇답니다. 가져가신 분이 제자리에다가 식물을 가져다 놨으면 좋겠어요. 자, 그건 그렇고요. 가져간 거는 가져간 거고요. 오늘은 봄 원종 게발선인장 4년된 묵은둥이를 뿌리 상태도 체크할 겸 분갈이도 하면서, 지금 얘가 4년 묵은둥이라 뿌리가 목대가 엄청 굵어요. 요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가 봄 원종 게발선인장인데요. 지금 키운 지가 4년 정도 됐어요. 4년 정도 됐는데 분갈이를 안 한 지가 한 2년 넘은 것 같아요. 얘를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조금 더 키워도 되는데 오늘 뿌리 상태도 체크하고, 어머머머, 지금 이런 상태네요. 뿌리가 이렇게 잘 안 보이네. 뿌리가 요래요. 지금 분갈이 하려고 물을 안 준 상태거든요. 잠깐만 얘를 치우고, 이 상태로 조금 더 키워도 돼요. 키워도 되는데 저는 지금 화분도 좀 바꿔줄 겸 뿌리 상태도 체크할 겸 요거 잠깐 치울게요.
지금 보시면은 뿌리가 이쪽으로 많이 뻗었죠? 이렇게 이쪽으로 많이 뻗었는데 여기 본래 여기 하나가 있었어요. 하나가 있었는데 여름에 상태가 별로여 갖고 그거는 뽑아 버렸어요. 본래는 이렇게 세 그루였는데 여기 하나 뽑았어요. 요거 뽑아 갖고 상태가 안 좋을 때 요 잎장을 떼어 갖고 이렇게 따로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잘 보일 것 같네요. 살짝 핸드폰을 숙였어요. 분갈이를 2년 넘게 안 했다고 그랬죠? 요거 조금 더 키우셔도 돼요. 분갈이 안 하고 아직은 흙들이 이렇게 있는 상태여 갖고 조금 더 키우셔도 돼요. 제가 이거 심을 때 밑에다가 마사토를 살짝 깔았는데 마사토 까는 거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은 흙이 말랐을 때 들어봤을 때 어느 정도 마사토 때문에 무게가 있어 갖고 어느 정도 말랐는지 가늠이 안 돼 갖고 좀 별로더라고요. 잎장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제가 한번 줄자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얘를 집에서 쭉 키운 거라 흙을 그렇게 많이 털지 않아도 돼요. 저는 오늘 요 정도만 털 겁니다. 여기 지금 새뿌리가 나왔고 이런 거는 살짝 상태가 안 좋고 손상이 살짝 온 애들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4년 정도 키우니까 이렇게 목대가 굵어요. 그리고 요 봄 원종들이 크면서 여기는 그래도 괜찮네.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이뻐요. 요런 면이, 요런 잎장이 요런 색으로 변하면서 통통하지 않고 이렇게 살이 빠지니까 그렇게 목대가 이쁘지를 않아요.
오늘은 얘를 다른 화분에다가 심어줄 겁니다. 흙배합은요, 상토, 펄라이트, 산야초, 그리고 다이소에서 파는 분갈이 흙이 조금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갖고 섞어갖고 오늘도 물 보충을 해줄 겁니다. 기존에 살고 있던 흙 속에 수분하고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잘 섞어 주시고요. 오늘은 이 화분을 사용할 겁니다. 여기 통기성이 좋게 이렇게 구멍도 미리 전번에 뚫은 거예요. 전번에 영상에서 여기에다 심으려다가 요 화분이 조금 커갖고 남겨둔 화분인데 흙은 밑에다 가볍게 깔았고요. 요 정도 깔 겁니다. 흙을 요 정도 깔고요. 조금만 더 깔아도 되겠다. 요 정도 흙을 화분 높이 한 요 정도 깔았어요. 요 정도 선에서 깔고 전체적인 높이도 오늘도 가볍게 심을 겁니다. 전체적인 흙 높이 요 정도로 할 겁니다. 먼저 화분에서는 얘가 요런 상태로 있었죠. 요런 상태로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붙여주고 여기 지금 두 포기만 안 돼, 두 포기만 있어 갖고 요 가운데다가 또 뭐 하나 심어줄 겁니다. 요거 심으실 때 기존에 심어져 있던 여기 흙 높이만큼 그렇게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흙이 다져진 상태가 아니어서 이렇게 지지대로 고정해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두 포기만 심어져 있어 갖고 가운데 헝해요. 이렇게 가운데가 헝해서 보기 싫죠. 여기에다는 저기 목기린 선인장을 여기에다 심어 갖고 어느 정도 높낮이를 맞춰 갖고요. 그렇게 접목으로 또 키워 볼 겁니다. 사이즈가 맞게끔 일단 여기에다가 목기린 선인장을 심어 볼게요. 얘가 지금 목기린 선인장 작은 사이즈를 삽목을 해 놓은 아이인데 뿌리도 지금 다 나왔어요. 얘를 가운데 심어 갖고 여기에다가 심어 줄 겁니다. 가운데 허응해 갖고 풍성해야 이쁜데 가운데 허응하니까 이쁘지를 않네요. 자, 요렇게 얘를 잠깐만요. 얘를 빼서 해야 되겠다. 요 목기린 선인장을 요 정도 높이까지 키워갖고 요 게발선인장을 접목을 할 겁니다. 그렇게 키우면은 여기 속이 헝하지 않고 요 헝한 부분이 채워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키워갖고 요 전체적인 요 높낮이를 맞춰줄 겁니다. 자, 이렇게 4년된 묵은둥이 봄 원종 게발선인장 분갈이를 마쳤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